자, 안녕하세요. 오토트리플입니다. 쏠라티 차량이에요. 쏠라티 리무진 차량인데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? 이 차량이 이제 희귀성이 좀 있죠? 쏠라티 리무진 차량이에요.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쪽에 모니터가 있어요. 모니터도 있고, 지금 시동을 걸어서 보기는 좀 그렇고 ACC를 한번 걸어서 한번 해볼게요. 차키를 가져다가, 자, ACC를 걸었어요. 실내가 이렇게 좀 많이 어둡죠. 실내가 어둡고 이 차는 이렇게 honeycomb 커튼이 돼 있어요. honeycomb 커튼 돼 있고, 이제 조명을 누르면 조명도 나와요. 자, 차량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지금 조금 실내가 이렇게 무드등이 천장등하고 굉장히 큰 차죠. 저도 하나 갖고 싶어요. 근데 이 고객님 오신 거는 요 모니터 부분이었어요. 모니터 부분이었는데 HDMI 연결도 안 되고 기본 사용할 수 있는 게 너무 한계적이었어요. 그래서 지금 모니터를 좀 색다르게 좀 바꿔봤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모니터가 나와요. 원래 지금 이게 쏠라티 차량의 원래 기본 베이스 메인 화면이 아니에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카니발 하이리무진의 메인 화면이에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HDMI를 좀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HDMI 쪽에 들어가면 이렇게 셋톱박스가 나와요. 셋톱박스로 연결을 했어요. 그래서 셋톱박스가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셋톱박스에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넷플릭스나 유튜브, 웨이브 뭐 이런 것들은 컨텐츠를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. 뭐 화질 표현이 안 되는데 화질 굉장히 괜찮아요. 좋아요. 지금 영상이 안 나오고 있네요. 그래서 영상도 괜찮고 화질도 괜찮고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. 쏠라티 차량이 희한하게 USB 포트만 있고 HDMI 외부 입력 단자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 리무진의 모니터의 사용에서는 미러링으로 할 수 있는 한계적인 요인과, 또 미러링으로 사용하게 되면은 핸드폰에 뜨는 전화가 오면은 끊기고, 그리고 문자가 오면 문자가 보이고 뭐 이런 상황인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셋탑박스를 매립을 하게 되면은, 매립 장착을 하게 되면 별도로 핫스팟만 연결해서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세요. 잘 나와요. 아주 잘 나와요. 화질도 좋게 잘 나오고요. 이게 영상보다는 실물이 확실히 좋은데 영상에는 다 안 잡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모니터의 베이스 자체가 괜찮아서 지금 구글 어시스트도 돼요. 셋탑박스는 호메틱스로 셋탑을 매립을 진행을 했고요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음성인식이 음성으로 또 검색이 되기 때문에, 자, 이렇게
미국인들이 한국 과자를 먹고 나면 대부분 너클스나 레이스 같은 간식을
네, 동영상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.
되면은 말한 대로 되죠? 자, 볼게요. 어벤져스 찾아줘.
네, 동영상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.
자, 이렇게 되면은 음성으로 인식이 돼서 어벤져스에 관한 이런 영상들이 좀 나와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찾아서 보실 수 있는 거고요. 영상 뭐 잘 나오고 화질 좋고 소리 잘 나오고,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거는 디자인 훼손 없이, 모니터를 만약 교환했으면은 이게 뭐 딱 맞거나 이러진 않았을 거예요. 근데 디자인 훼손 없이 이렇게 해서 순정 그대로의 느낌을 가져가면서도 HDMI 영상을 이렇게 셋탑박스를 연결해서 볼 수 있게 작업을 해놨어요. 아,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쏠라티 하나 갖고 싶어요. 그래서 가장 뒤에서 지금 바라본 화면이에요. 가장 뒤에서 바라본 화면인데 영상 크기나 이 차량과 딱 맞는 것 같아요. 아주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이 작업과 그리고 뒤에 있는 시트가 각도가 조금 너무 90도여 가지고 90도로 돼 있어서 이렇게 좀 뒤로 더 갈 수 있게 reclining 작업을 양쪽 두 개 다 모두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reclining 작업 진행과 그리고 모니터 쪽에 어떠한 작업을 좀 통해서 좀 HDMI를 사용할 수 있게 하고, 그리고 셋탑박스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게 작업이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쏠라티 차량 작업이 모두 다 끝났습니다. 뭐 다른 부분도 있었는데 좀 굉장히 고민이 많았었어요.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모니터 같은 부분은 차량 실내 디자인이 이제 많이 변하면 안 되고 순정의 느낌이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이 깔끔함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이거를 좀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, 이런 컨텐츠들이 쭉 있으니까 컨텐츠들을 확인하면서 보실 수 있고요. 이렇게 모니터는 작업이 아주 잘 됐습니다. 그래서 쏠라티 차량 작업이 모두 다 끝났고요. 고객님, 이 자동문이 조금 문제가 있는데 자동문 같은 경우는 따로 수리하신다고 해요. 그래서 쏠라티 차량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.